안녕하세요. 커먼플랏 키친의 주은입니다. 유튜브 영상을 처음으로 이렇게 준비하게 됐는데 집에서 좀 쉽게 할 수 있는 요리가 뭐가 있을까 해서 샥슈카, egg in hell이라고도 많이 불리고 있고요. 샥슈카 만들고 나서 남은 짜투리 야채들로 콥 샐러드까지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 샥슈카에 이제 필요한 그 재료를 말씀을 드리면 베이컨이 들어가야 이제 조금 더 맛이 깊어지겠죠. 파프리카, 그다음에 양파까지 좀 준비해 주시면 네, 되겠습니다. 그냥 토마토 소스를 사면 되는데
근데 오늘 왜 토마토 소스가
제가 그 쓱 시켰는데요. 쓱 안 와버렸네요. 네, 장바구니에 <laughs> 들어있는데 이게 빠졌어요.
교대를 안 하셨네.
네, 그래서 오늘은 없는 대신 토마토 케첩과 그리고 미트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케찹하고?
토마토 케첩을 넉넉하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미트볼 <laughs> 토마토 소스랑 한번 비슷한 맛이 날 것 같아서 일단은 이걸 좀 잘게 다져줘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선생님 왜 이렇게 땀 많이 흘려요?
아, 네, 지금 방금 편의점에 <laughs> 뛰어갔다 오느라 좀 다져줄게요. 적당히 입자가 좀 살아 있어야 식감이 좋을 것 같아서 미트볼과 그리고 토마토 케첩을 한번 섞어줄게요. 그리고 일단 저는 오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 토마토 소스를 사시면 됩니다. 양파도 여기 소스에 한번 준비를 해줄게요. 소스에도 조금 섞어서 맛을 조금 더 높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단 소스가 준비가 됐으면 속재료로 들어갈 피망이든 파프리카든 관계는 없고요. 크기는 이 정도 크기로 그냥 썰어서 더 잘게 다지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모두가 아는 그 맛, 베이컨입니다. 베이컨을 뭐 기호에 맞게 뭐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적당히 넣으셔도 됩니다. 이것도 똑같이 1cm 간격으로 이 정도 크기로 이 정도 크기로 <laughs> 썰어주시면 됩니다. 올리브유가 꼭 아니어도 괜찮고요. 달궈진 팬에 양파를 먼저 약간 갈색빛이 돌 정도로 볶아주시면 돼요.
베이컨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네, 이것만 볶아서 밥 비벼 드셔도 맛있습니다.
안 맞출 수 없.
갑자기 볶음밥 드실 것 같아요.
카레가루를 조금 한 숟가락 정도? 아빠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시면 이게 풍미가 더 좋아져요. 지금 조금 밑에가 붙으려고 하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긁어가면서 식감을 위해서 썰어뒀던 파프리카까지 넣어서 조금 더 볶아주세요. 만들었던 토마토 소스를 아낌없이 다 넣어주시고요. 섞어줍니다. 200ml 정도? 한 컵 정도 같이 부어주고요. 너무 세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은 중간에서 가장 센 불에서 사이 정도로 같이 넣어줬던 재료들을
조림?
약간 졸이는 느낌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샥슈카 비주얼이 약간 그 지옥불, 용암에 있는 달걀 뭐 이런 뜻? 달걀과 그 초록 빛깔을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그 바질. 일단 비주얼적으로도 저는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 체다 치즈랑 모짜렐라 섞여 있는 눈꽃 치즈 스타일로 좀 얇게 되어 있는 그런 치즈를 좀 준비를 했어요. 위에다가 토핑으로 조금 뿌려줄 거고요. 모든 재료가 다 섞여서 좀 끓고 있을 때,
약간 수란 빼는 느낌?
네, 원래는 수란을 해서 여기 안에 넣어줘도 되는데 그것보다 이렇게 그냥 바로 조리되고 있는 이 상태에 계란을 까서 이렇게 넣어주는 것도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왜 크리스마스 파티 음식이?
네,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색깔이 빨강, 흰색, 또 뭐 초록 약간, 그래서 빨강, 그리고 달걀 흰자 흰색, 그리고 노랑도 있고, 그리고 초록색 다 합쳐지면은 약간 그 크리스마스의 그 트리 같은 느낌?
약간 방금 생각한 거 아니야? 방금 생각한 거?
절대 이게 노른자가 다 익어버리면 안 돼요. 절반쯤 이제 흰자가 조금 거의 다 익었다 느낌이 나면은 그때 이제 불을 꺼주시면 돼요. 노른자가 이제 조금 이제 될 때쯤에 이렇게, 꼭 바질잎은 아니어도 되는데 바질이 또 향도 좋고요. 그리고 봤을 때 이제 비주얼적으로 때문에 꼭 이런 치즈가 아니어도 되는데, 네, 그냥 모짜렐라 치즈면은 네, 다 괜찮은데 저는 이제 체다 치즈 향도 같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눈꽃 치즈 자체가 이제 그냥 가늘어서 엔젤 헤어라고도 부르는데, 네, 이 정도 치즈면은 더 훨씬 빨리 잘 녹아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빵보다는 밥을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저는 밥에다 비벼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원래대로면 집에서 드시다 남은 뭐 바게트, 그냥 식빵 같은 거 그냥 토스트기에 구우셔서 샥슈카를 올려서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 저는 오늘 마늘 바게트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계란, 아까 계속 강조했던 그 이름부터 egg in hell. 네, 노른자가 이렇게 살아 있어야 돼요. 이렇게 노른자를 해주시고 안에 있는 토마토 그리고 소스, 뭐 베이컨 이런 거 다 섞여 있는 거를 바게트 빵 준비되어 있는 거에 바게트에 올려서 느낌, 이런 느낌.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한 입만! 사실 토마토 소스로 제대로 하질 못해서 이게 괜찮을까 좀 걱정을 했는데 비슷하고 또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절대 이렇게 케찹과 이런 걸 섞어서 하라고는 추천 안 합니다. 다시 한번. 네, 샥슈카는 여기까지. 그 콥 샐러드라고 다들 많이 또 들어보셨을 거예요. 콥, 한 글자예요. 콥이라는 그 셰프가 이제 남아있는 짜투리 야채 같은 걸로 뭐 스텝 meal 같은 거를 그냥 간단하게 빨리 먹을 수 있는 걸로 뭘 만들까 하다가 그렇게 만들어서 유행을 타고 인기 있게 돼서 이름이 붙여진 게 콥 샐러드라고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먹다 남은 방울토마토가 또 있더라고요. 아보카도도 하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절반의 가운데 씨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칼집을 내준 다음에 빙글빙글 돌리면서 이러면 정확히 이제 절반이 나뉘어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비틀면 안 익었네요. 그냥 힘으로
뭐죠? 단감인가요?
씨까지 이게 파괴가 돼버렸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네, 익혀서 드시면 돼요, 아보카도는. 근데 오늘은 일단 꺼냈기 때문에 칼로 조금 껍질을 벗겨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아보카도는 이제 갈색빛이 날 정도로 이제 먼저 익혀서 드시는 게 가장 고소하고 맛있고요.
진짜 느낌이 약간 어리석은 느낌.
어쩔 수 없이 지금 그래도 아보카도를 일단 손질을 시작했기 때문에 네, 오늘 또 첫 영상이다 보니까 이게 조금 긴장도 많이 되고요. 재료까지 조금 말썽이네요. 아, 네, 생각보다 그래도 씨앗이 잘 빠졌고요. 크기는 최대한 좀 그냥 숟가락으로 어쨌든 좀 퍼먹는 약간 그런 샐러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한 0.5cm 크기 모든 재료들을 조금 손질을 해주시면 드실 때 아마 편하실 거예요. 아보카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 익은 아보카도면 호일로 감싼 다음에 냉장고에서 천천히 후숙을 하시면 숙성된 아보카도를 드실 수 있습니다. 오이도 있어서 오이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이는 4분의 1 토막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이것도 똑같이 주사위 큐브 모양으로 깍둑 썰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도 그냥 절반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시중에서 또 판매하는 이런 닭가슴살 바로 또 쓰면 이게 안에 수분이 조금 있어서 뭐 면보나 키친타올 같은 걸로 수분을 좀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것도 똑같이 뭐 조그만 사이즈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플레이팅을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일단 일렬로 모든 재료를 다 세워주시면 돼요. 색감 배열 같은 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되시고, 저는 계란을 반숙으로 하려고요. 해서 끓는 순간부터 한 7분에서 7분 30초 정도만 삶아줬고요. <laughs> 계란을
아니 쟤는 뭐지? 쟤는 병아리.
안면 강타당했는데?
맞고요.
메추리알인가요? 메추리알?
아, 이게 껍질을 까다가 네, 이게 많이 날라갔네요. 네,
노린재만 겨우 감싸고 있는 것 같은데?
전 반숙을 원했는데요. 화력이 좋은지 이게 완숙이 됐네요. 네. 그래서 썰어준 이런 달걀까지도 플레이팅을 좀 해주시면 다 먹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어울린 드레싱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마요네즈랑 요거트 양을 절반 정도씩으로 1대1 비율로 맞춰서 좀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마요네즈 양만큼 플레인 요거트도 꿀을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꿀이 없으시면 올리고당을 사용하셔도 무방하시고요. 올리고당은 한 숟가락 정도 양으로 소스를 여기에 이제 이대로 드셔도 좋은데 여기에 또 다진 마늘이나 뭐 다진 양파 같은 것도 같이 섞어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준비가 되셨으면 인증샷 이런 것도 한번 찍어주시고, 드시기 전에 바로 직전에 소스를 위에다가 샐러드 소스도 이렇게 뿌려서 같이 섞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겁나 많이 들어.
이게 거의 500ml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고생했습니다. 이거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
빵 좀 주실래요?
어, 맛있다. 아, 이거 맛있네.
난 근데 사실 밥에서 더